사실 마리아의 행동은 정말 파격 그 자체예요. 우선 오늘 본문에서도 마리아는 여자의 장소인 식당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지난주에도 살펴봤지만, 그리고 갑자기 그 귀한 향유 옥합을 깨뜨려 극상품 나드를 예수님께 붓죠. 이게 얼마나 가치가 있는 건지, 한 데나리온이 하루 품삯이니 삼백 데나리온이면 일 년 연봉이나 마찬가지예요. 한 달에 알바비 백만 원 받는 우리 청년들 입장에서는 천이백만 원의 향유를 한 방에 오늘 예배 때 소진한 겁니다. 사랑하는 주님이 얼마 있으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을 알았습니다. 마리아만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거예요. 원래 향유는 죽은 시체에 바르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 이후 장례도 제대로 치르지 못했습니다. 마리아가 물론 이 모든 미래를 정확히 예언하고 한 행동은 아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항상 집중했던 마리아는 이렇게 구속 역사의 한 큰 획을 감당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또한 마리아는 순서를 바로 알았어요. 때를 잘 알 뿐 아니라 순서를 바로 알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발을 닦아본 자만이 진정으로 가난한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아마 마리아는 향유 옥합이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감각이 그렇게 크지 않았을 거예요. 사랑하면 이렇게 계산도 잘 못하고 누가 보면 어리숙해 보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투자도 결과물을, 수익률을 예상하고 했겠습니까? 그렇다면 나에게 사랑의 투자하지 않았겠죠. 이렇게 늘 배반하는데. 결코 아니죠. 그저 거룩한 낭비를 하셨습니다. 계산도 못하시는 어리숙해 보이시는 하나님께서 거룩한 낭비를 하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계산하지 않는 헌신에는 설명할 수 없는 기쁨이 있더라고요. 코로나십구 모든 것이 막힌 것 같은 이때에 주님은 계산하지 않는 사랑의 모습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그렇게 하면 기뻐요. 그렇게 하면 열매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코로나십구 세상은 요동해도 이러쿵저러쿵 우리를 향한 말이 많아도 마리아처럼 주님을 향한 최고의 사랑의 기록을 매일 갱신하는 서울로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